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자, 원아웃의 3루. 지금 롯데 내야진들은 전부 다 지금 잔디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예. 내야는 전진 수비. 주자 3루. 높게 뜹니다. 파울.
자, 3루 주자 하주석 선수는 어떤 적극적인 컨택 플레이의 자세는 아니에요.
네? 하주석에 들어 올리는 장면 안타로 이어졌고요. 이 송구가 빗나가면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1-1. 들어 올렸고 오른쪽 오른쪽 우익수 몸 날리면서 잡아냅니다. 아웃카운트 올라갔습니다. 3루 주자 태그업하면서 홈까지 이렇게 동점을 완성합니다. 스코어 3대3.
자, 우선 문현빈 선수의 지금 이제 희생플라이로 하주석 선수 홈에 득점을 했고요.
네.
근데 이제 한화 벤치에서 이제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어요. 이게 이제 안타냐 아웃이냐.
예.
자, 플라이면은 희생플라이고요. 안타면 이제 적시타죠. 확실히 두 선수가 더 확신을 하는데요.
네.
네, 윤동희 선수는 잡았다.
볼까요?
문현빈 선수는 확실히 떨어졌다. 자, 지금 보시면은 분명히 공에 땅에 바운드 되는 느낌이긴 해요. 근데 이제 그게 언제를 봐야 되냐면 글러브 안에서 바운드가 될 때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예. 예.
맞아요.
외야수는.
네.
보시죠.
글러브로 받쳤는지 아니면 지면에 먼저 닿았는지.
네.
와, 정말 아슬아슬합니다.
글쎄요. 뭐 이 정도 영상 갖고는 저희가 판단을 못 할 것 같고, 네.
예.
이제 판독센터에는 더욱더 좀 다양한 화면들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일단 윤동희 선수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두 선수 모두 확신해요, 지금.
<laughs> 문현빈도 마찬가지.
<laughs>
<laughs>
아,
아, 지면에 먼저 닿았습니다.
안타로 기록이 되네요. 네.
지면에 먼저 닿았습니다. 네.
이 웃음은 뭘까요?
<laughs> 묘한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아, 아웃인 줄 알았어. 예.
아,
근데 분명히 수비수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너무 찰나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laughs>
문현빈의 안타가 인정됩니다.